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 여기는 용인이고요. 어, 샵에 왔는데 인형 뽑기에 이 선물함이 아, 지금 저기 박혀버려가지고 인형에 매달린 건 줄 알고 앞에 이제 갖다 놓고 아래를 쳐볼까 했더니 이 알맹이만 있더라고요. 박힌 김에 포기하고 지금 보니까 오천 원 넣는데 횟수가 꽤 많이 되길래 보니까 오백 원에 일 회예요. 자, 지난번에 로드에서 오백 원에 일 회짜리를 해봤었는데 굉장히 안 좋았잖아요. 여기는 놓는 범위도 좁고 힘도 세요. 무조건 만원 각이야 이건. 제가 하다가 급하게 찍는 겁니다. 이거는 오백 원인지 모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열쇠 도전하려다가 그냥 인형이나 뽑아야 되겠어요. 자, 남아있던 횟수까지 해서 스물여섯 번 지금. 놓는 범위도 상당히 좋습니다. 오백 원짜리 기계 중에 역대급으로 해자가 되지 않을까. 어, 요거는 진짜 잘 잡았다. 바로 나와줘라. 그렇지. 이 열쇠가 이렇게 끄냉이가 있어가지고 어디에 묶인 줄 알았더만 아니었어. 농락을 당했기 때문에 인형을 많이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게 열쇠 때문에 힘은 조금 센 것 같아요. 근데 인형이 별로 없네. 몇 개 위에 까니까. 놓는 범위가 좁지만 좀 확실해요. 네. 주둥이를 확 벌려주네. 화덕이. 어, 뒤집기 각이네요. 너무 높지 마. 에헤이, 참.
이게 전체가 다 들어져 버리면 뒤집기가 어려우니까 지렛대 원리를 이용해서 들어야 되거든요. 다리 하나만 살짝 걸쳐줘. 에헤이. 끌당 해볼게요. 놓는 범위가 너무 확실해가지고 쉬울라나 모르겠는데, 근데 인형 특성상 이 부리에 한번 껴보아서 집게가 좀 너무 드러눕긴 하네. 들을 게 없다 이제 별로. 에이, 땡구. 꼬였어 꼬였어. 음, 얘는 끄내기가 또 왜 이렇게 길어? 어, 얘는 이 부위 묶여있네. 이건 뭐야? 덤프트럭? 어, 이거는 인형 두 개에 묶여있다. 아닌가?
나중에 모르면 일단 팔 번 먹고.
어, 팔 번 나왔어? 자, 놀랍게도 아직 만 원째입니다. <laughs> 아, 두 개에 묶인 거 맞네. 네, 이건 안 되겠는데. 상품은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이 정도 난이도면 아무리 오백 원이라 그랬지만, 아, 이거 아니네. 뭐야. 꼬리에 묶여 있었던 것 같은데? 어우, 야. 거기서 놓는 범위 진짜 확실하구나.
내 정치권이지. 아, 또 이러네.
아, 만 원만 더 해볼까요?
일단 인형 뽑을 수 있을 만큼 최대한 좀 뽑고, 어차피 여기는 놓는 자리이기 때문에 에이, 또 글로 들어가네.
이거 좋은데 뭐야 이게.
탑은 좋습니다. 놓고 지금 잘못 들었어요. 세로로 가면은 가다가 엉뚱한 데서 흘릴 수 있기 때문에 일부러 놨어요 지금. 그렇죠. 라프라스 땡구야. 오케이. 이거 후드려 칠게요. 가뜩이나 이 들기 힘든 인형에다가, 자, 요건 시도 안 하겠습니다. 인형 뽑는 게 나아요. 흘리고 뭉개야겠다 이거. 애니팡 원숭이. 여기가 놓는 범위는 아닐 거거든요. 아이고. 웃지마. 오케이. 예전에 요 헤드폰 그, 요 꼬다리에 집게 들어가면은 막 바로 뽑히고 그랬다는데, 이제 제가 귀여워하는 캐릭터 중에 하나예요. 빵빵덕이었나? 호빵덕이었나? 이제는 조금 힘들어지지 않았나?
여기에서 너무 확 나요. 보면. 아이고, 몇 가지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오 회 남았고. 얘 하나만 더 뺍시다. 아이고, 예. 목덜미와 주둥이 베스트. 아, 뒤집혔어야 되는데. 엄마! 바뀌어버렸슈. 여기 놓는 자리인데.
개 바뀌잖아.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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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야, 이제 한 번밖에 안 남았단 말이야. 올리고 몇 가지 뽑아야 돼. 아! 놓는 자리네. 여기까지가 끝인가 봅니다. 아쉽게도 열쇠는 못 뽑았지만 인형은 아이고, 여섯 테이블에 올리고 일곱. 어, 생각보다 많이 못 뽑았네. 인형이 좀 더 있었으면 더 뽑을 수 있었을 텐데 보시다시피 없습니다. 여기서 이제 쿵 하면 바로 떨구기 때문에 요거는 너무 어려운 데 비해서 네, 휴지. 주인은 어디서 밖에 보이지도 않고. 자, 그냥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네요, 여러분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부탁드리고요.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